안녕하시오. <laughs> 아니, 안녕하세요 인사밖에 안 했는데 뭔 날라치기하냐. 하루 이틀 보는 사이도 아니고. 어? 어이, 아가들. 쪼꼬미, 깡총이, 신사 잘생긴 놈, 저 눈 시커먼 아주 턱시도 아주 그냥 똘망이. 그거 화장실이 돼가지고 오줌 냄새 진동하네. 글로운돌. 아이고, 잘생긴 이삐 자식. 그거 완전히 너희들 치간 벤속간 다 대압지. 아이고, 냄새야. 흙이면은 덮으면 되고 마르면은 치우면 되고. 이거 마르면 치우면 되지. 어따네. 왕, 왕, 왕건이구만. 큰 놈들이 싼 게 문제야. 싹 저거 잔디를 파불고 다시 저거 이거 뿌리를 다 뽑아내고 예쁘게 잔디만 다시 심어야지. 단풍. 김치가 익어본가 모르겠다. 싱건지 냉장고로 보내야 쓰겠다. 아이고, 일주일이 되어도 안 나네. 씨가 그대로 있네. 씨가 오래되면 안 난다 그더만은 안 난다 진짜. 응. 아니, 근다고 씨가 싹이 안 나냐. 그 땅에 묵혀있다가 몇 년 후에 날래. 몇십 년 후에. 그대로 있네 씨가. 물을 줘도 소용이 없네. 방에서 따뜻한 싹을 틔워야 되나? 알타리를 먹을 수 있을까? 알타리도 뿌리가 박에, 베개봤자 내 새끼손가락보다도 작네. 또 주물러 놔야지. 가자, 예쁜 놈. 음, 국화향기 진짜 좋다. 가자. 달래도 심어놨는데 한번 장에 먹고. 따뜻하니까 너희들 행복한데 그건 네 거 아니라고. 쪼꼬미하고 깡총이 거야. 얘 거야, 얘 거. 응? 어? 나 움직이면 발밑에서 논이라고.
황충이하고 쪼꼬미 좀 먹여주세요, 어머님. 음, 바람 부는, 음, 사랑스럽다. 진짜 색깔 이쁘다. 진짜 이쁘다, 이쁘다. 겨울을 이겨낼까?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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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둔이 새꾸들. 둔이 얘기들은 <laughs> 얘가 둔이 자식이고, 야, 선이가 둔이 자식인가? 글로온들 저 지붕에서 놀던디. 아이고, 우리 쪼꼬미 엄마 따라주느라고 애쓴다. 아침에 먹여놓은 게 좀 살았는데 꼬리 쓴 거 봐. 엄마 본게 좋다고. 엄마 좀 아는 체 좀 해줘. 응? 응가를 이렇게 이쁘게만 싸면 내가 춤을 추고 백 번도 천 번도 친다. 응? 이런 게 문제야. 이런 게 문제. 이런 거는 내가 괜찮아. 이거? 응? 내가 황금 노다지를 주는 건 일도 아니야. 백향과 캐션 후르츠도 낙엽이 지고 이 앞에 바람 분날 떨어져 가지고 저기 저기 있네. 쟤 이거면 떨어진단데. 출근하면 엄청 바람 불더만 이제 좀 바람이 멎었고. 음, 국화도 진짜 만발이다. 소국. 내가 좋아하는 소국. 이거 너무 향기 좋아. 음, 행복한 냄새. 자연의 향기는 너무너무 좋아. 음, 누구 언니 자식인께 젖을 먹이는 건 이해를 하는데 네 새끼들 먹였으면 좋겠어. 무화과도 우리는 이상은 이렇게 다 보로죠. 너무 추워서 그런가. 구절초도. 벌이 안 와. 이렇게 예쁜 꽃들이 피었는데 올해 벌을 못 봤어. 이상한 벌레들은 엄청나게 오는데. 엄마 쭈쭈 좀 먹었다고, 이모 쭈쭈 좀 먹었다고 아깽이들 쫓아다녔던 거 봐봐. 내년에 복숭아 열래? 행여나하고 놔둬본다. 씨 떨어져서 큰 거. 삐영아, 왜 쟤는 저렇게 빼빼 말라가지?
이유를 모르겠어. 암시랑 안 한디 그냥 우울증 걸리는 똑같아. 삐영아, 삐영아, 지붕 위에서 뭐하고 나와? 응? 일광욕하고 있었어? 살아도 못 살아, 살아도 못 살아, 살아도 못 살아. 그러는 거야? <laughs> 참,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내가 통역을 다 한다. 가자, 얼른 와. 얼른 가. 퇴근하고 뭐 우리 아가들 다 바빠. 응. 아침에 밥 많이 주고 갔는데 쟤 다리도 다쳤어, 야, 인자. 누가 너를 그렇게 물었단데. 너는 누구 엄마한테도 뚝 까마지고 애들한테도 뚝 까마지고. 쪼쪼 좀 줘. 그래도 잘 눌러 살아, 우리 집에 와서. 눈치 보면서 눈칫밥 먹으면서. 팔 일 만에 여우 어저께 왔던가 어저께 오후에 왔던가 오늘 새벽에 왔던가 나도 헷갈리네. 어저께 오후 늦게 왔구나. 나 고, 고창 그 양파 심고 늦게 왔었을 때. 아는 체도 못하고 그냥 가버렸네. 가, 아니 머심애가. 여우야, 너 그냥 팔 일 만에 왔다 갔어. 시멘트도 굳어버리기 전에 얼른 써버려야 된대. 저놈 여섯 프로 언제 다 쓰냐. 없는 얘를 부지런히 만들어야지. 마음은 벽돌 사서 예쁘게 지-, 미니집도 짓어주고 그러겠는데. 참 아가들 나무 참 스크래치 좋아해. 산에서 나무를 비워다 주면 한대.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단께.